스트라이프 티셔츠는 누구나 하나쯤 있는 스타일로 남녀노소 활용도가 높은 무난한 기본템이죠. 어떻게 입느냐에 따라 분위기도 체형 다르게 보일 수 있어요. 활용도 높은 기본템, 스트라이프 티셔츠는 어디에나 잘 어울리죠? 간격이 얇은 스타일은 차분하고 깔끔한 분위기로 무난하게 코디하기 좋고, 와이드한 스트라이프는 시선을 분산시켜 체형 커버에 좋아요. 키 컬러 선택, 네이비 스트라이프는 화이트 팬츠에 잘 어울려서 시원하고 단정해 보여요. 블랙 스트라이프는 데님이나 블랙 팬츠에 매치하면 시크한 분위기가 나요. 조금 포인트를 주고 싶을 땐 레드나 그린 줄무늬를 선택하는 게 좋아요. 블루 컬러는 마린룩으로 청량하고 시원한 느낌을 줘요. 참 소재 선택, 면 소재는 캐주얼하고 데일리로 입기 좋아요. 어디에나 무난하게 누구나 소화할 수 있는 기본 중 기본템이죠. 조금 단정한 느낌을 내고 싶을 땐 니트 재질이 차분한 인상을 줘요. 리넨 소재는 바람이 잘 통해서 더운 날씨에 시원하게 입을 수 있어요. 사 핏에 따른 스타일링. 다시 크롭 핏은 허리를 강조해서 다리가 길어 보이고 화이트 팬츠와 코디하면 여름에 시원해 보여요. 청바지에는 조금 여유 있는 핏이 캐주얼 룩으로 좋아요. 블랙 팬츠엔 간격이 넓은 스트라이프를 선택하면 시크한 매력을 주죠. 단색 스트라이프는 스커트에 매치하면 여성스러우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낼 수 있어요. 여름철 데일리룩부터 포멀룩까지 컬러 재질을 잘 고르면 정말 멋진 데일리템이 된답니다.